저는 육십 대 중반의 평범한 주부입니다. 남편은 몇 해 전 지병으로 세상을 떠났고 지금은 두 딸과 함께 살아가고 있습니다. 아니, 정확히 말하면 큰딸 부부와 함께, 그리고 작은 딸은 직장 때문에 지방에 따로 나가 살고 있죠. 남편을 보내고 난 뒤 저는 하루하루가 허전했지만 큰딸의 결혼식이 끝나고 난 다음부터는 다시 집안이 북적이는 기분이 들어 외롭지는 않았습니다. 특히나 큰 사위는 항상 예의 바르고 깔끔하며 무엇보다 저를 무척 잘 따랐습니다. 처음에는 그저 좋은 사위라고만 생각했어요. 큰딸이 임신하게 되었고 사위가 직장을 잠시 쉬게 되면서 부득이하게 우리 집에 들어와 살게 됐지만 저는 전혀 불편하지 않았습니다. 오히려 배가 불러오는 딸을 곁에서 챙길 수 있으니 그게 더 기뻤어요. 사위는 새벽에 나가서 밤늦게 들어오는 날이 많았습니다. 일을 잠시 쉰다고 했지만 자주 외근이 있다거나 아르바이트 같은 걸 한다며 외출이 잦았죠. 저는 그 말을 굳게 믿었고 딸도 별 의심 없이 남편을 신뢰하는 눈치였습니다. 둘 사이도 좋아 보였으니까요. 밤이 늦게 돌아와도 항상 거실로 들어와 제게
장모님, 아직 안 주무셨어요?
하며 인사를 건넸고 가끔은 야식이라도 사와 저와 딸을 챙기기도 했습니다. 그날도 그런 평범한 하루였습니다. 전날 밤 사위는 분주하게 나갔고 셔츠와 바지를 의자에 걸쳐 놓은 채 퇴근했습니다. 딸은 속이 좋지 않다며 일찍 잠이 들었고 저는 남은 빨래를 챙기기 위해 옷가지들을 하나하나 개고 있었습니다. 사위 셔츠를 들었을 때 주머니에서 뭔가 바스락거리는 감촉이 느껴졌습니다. 평소에는 이런 일이 없었기에 저는 무심코 종이를 꺼냈죠. 그 종이는 반으로 접혀 있었고 안쪽에 선명하게 인쇄된 글자가 눈에 들어왔습니다. 제우스 모텔. 순간 머리가 멍해졌습니다. 눈을 몇 번이고 깜빡이며 종이를 다시 펼쳤습니다. 모텔 이름 아래에는 사용일시와 시간 그리고 카드로 결제되었다는 내역이 적혀 있었습니다. 이게 뭐지? 그날은 분명 딸이 입덧이 심하다고 누워있던 날이었습니다. 사위는 분주히 외출했고 밤 열한 시쯤에 돌아왔죠. 그런데 이 영수증에 찍힌 시간은 오후 아홉 시 삼십팔 분. 장소는 우리 동네에서 그리 멀지 않은 도보로도 충분히 갈 수 있는 거리에 있는 모텔이었습니다. 이게 무슨 의미일까요? 업무로 갔다기엔 시간이 너무 애매하고 딸이 아프다며 외출한 그날 굳이 모텔에서 결제한 이유는 뭘까요? 저는 혼란스러웠지만 일단 딸에게는 아무 말도 하지 않았습니다. 이미 잠든 아이를 깨울 수도 없었고 괜한 오해를 살까 두려웠기 때문입니다. 대신 저는 종이를 조심스레 다시 접어 제 화장대 서랍 안쪽 깊숙한 곳에 넣었습니다. 그날 이후로 사위의 모든 행동이 달라 보였습니다. 그의 친절함조차 그의 웃음마저도 어딘가 가식처럼 느껴졌습니다. 저는 일부러 더 자세히 그의 일정을 들여다보게 되었고 그가 외출하는 시간과 돌아오는 시간을 수첩에 적어두기도 했습니다. 며칠 후 새벽에 목이 말라 거실로 나갔을 때였습니다.
거실에는 불이 꺼져 있었지만 주방 쪽에서 희미한 불빛이 새어나왔습니다. 저는 조용히 걸음을 옮겨 주방으로 다가갔고 그곳에서 사위가 혼자 무언가를 보고 있는 모습을 발견했습니다. 스마트폰 화면에서 은은한 불빛이 흘러나왔고 그는 이어폰을 꽂은 채 조용히 영상을 보고 있었습니다. 저는 잠시 멈춰 섰고 그가 화면을 넘기는 장면이 제 눈에 들어왔습니다. 그 화면엔 한 여자의 다리가 나와 있었습니다. 침대 위에서 희미한 조명을 받으며 찍힌 듯한 사진. 여자의 얼굴은 보이지 않았지만 다리 위로 흘러내린 실크 슬립 원피스, 그 아래 드러난 피부가 눈에 들어왔습니다. 저는 숨을 죽였습니다. 한치의 움직임도 없이 거실 한편에서 그 장면을 바라보았습니다. 그 순간 사위가 손가락으로 화면을 확대했고 여성의 다리에 입을 맞추는 장면이 짧게 지나갔습니다. 이건 단순한 영상이 아니었습니다. 직접 찍은 것 같은 사적인 영상. 그는 조용히 미소를 지으며 화면을 넘겼고 손가락으로 그 영상에 즐겨찾기 별표를 터치했습니다. 그러곤 휴대폰을 끄고 조용히 거실을 빠져나갔습니다. 저는 그 자리에 선 채 몸이 굳은 것처럼 아무 말도 하지 못했습니다. 그날 밤 저는 거의 잠들지 못했습니다. 머릿속은 복잡했고 그 모텔 영수증이 다시 떠올랐습니다. 그 여자는 누구일까? 딸을 임신시킨 남편이 지금 이 순간 또 다른 여자를 사랑하고 있는 걸까? 며칠이 지났고 저는 다시 셔츠를 개다가 또 다른 걸 발견하게 됩니다. 이번에는 립스틱 자국이 선명히 남은 손수건. 사위의 것이 분명했습니다. 립스틱의 색은 진한 벽돌색. 우리 집에서는 누구도 사용하지 않는 색깔이었습니다. 딸은 거의 화장을 하지 않으니까요. 그 순간 어떤 생각이 뇌리를 스쳤습니다. 이 립스틱 색, 어디서 본 것 같았습니다. 분명 어디선가 익숙한 사람의 입술 위에. 하지만 저는 그 생각을 끝까지 밀어붙이지 못했습니다. 너무나 두려웠으니까요. 만약, 만약에 그 상대가 우리 가족 중 누군가라면? 저는 그날 이후로 사위의 모든 행동을 의심의 눈으로 바라보게 되었습니다. 평소엔 웃으며 제게 음료수를 건네고 딸을 챙기며 다정한 남편으로 굴던 모습이 이제는 마치 가면을 쓴 누군가처럼 느껴졌습니다. 특히 그날 밤 스마트폰 화면에서 본 그 은밀한 영상 이후로는 제 안에 있던 신뢰라는 말이 완전히 무너져 버렸습니다. 그는 여전히 예의 바른 사위의 껍데기를 두르고 있었지만 그의 눈빛은 자주 흔들렸고 방심한 틈에 드러나는 표정은 알 수 없는 감정으로 뒤덮여 있었습니다. 마치 무언가에 빠져 허우적대는 사람처럼요. 하루는 늦은 저녁 그가 전화를 받는 모습을 우연히 마주쳤습니다. 베란다로 나가 창문을 닫고 조용히 통화하던 그는 목소리를 최대한 낮추었지만 분명히 들렸습니다.
내가 얼마나 미친 듯이 널 기다렸는데. 넌 날 미치게 해.
그 목소리는 마치 고백처럼, 아니 거의 애원에 가까웠습니다. 저는 그 자리에서 몸이 얼어붙은 채 숨조차 삼키지 못하고 그대로 서 있었습니다. 감정이 입술 끝까지 차올랐지만 그 순간 말할 수는 없었습니다.
아직은 확신이 필요했기 때문입니다. 며칠 후 큰딸이 다녀간 산부인과 진료 영수증을 챙기던 중 그 안에서 뜻밖의 약봉투 하나를 발견하게 되었습니다. 피임약. 임신한 여자가 왜 피임약을 갖고 있는 걸까? 저는 수없이 그 약봉투를 들었다 놨다 하며 가슴을 쥐어뜯듯 고민했습니다. 결국 큰딸 몰래 약국에 전화를 걸어 이 약이 언제 조제된 것인지를 물었고 돌아온 대답은 저를 땅속으로 끌어내리는 느낌이었습니다.
지난주 수요일 저녁에 방문하신 분이 받아가셨어요.
그날 딸은 하루 종일 집에 있었고 저녁에 외출한 사람은 오직 사위뿐이었습니다. 왜, 그리고 누구를 위해 이 약을 받아간 걸까? 임신한 아내를 둔 남자가 왜 피임약을? 머릿속은 터질 듯이 혼란스러웠고 저는 결국 사위의 행동을 직접 확인하기로 결심했습니다. 우선 그의 스마트폰 위치 공유를 몰래 켜두었습니다. 안드로이드 스마트폰이었기에 설정이 복잡하지 않았고 다행히도 그는 암호를 걸어두지 않았습니다. 이후부터는 그의 위치가 지도에 선명히 표시됐고 저는 스케줄처럼 그의 외출 시간을 메모해두기 시작했습니다. 며칠간 별다른 움직임은 없었습니다. 하지만 목요일 저녁 그는 저녁 식사 후 갑자기 친구가 급히 보자고 해서 라며 부랴부랴 외출했습니다. 시간이 밤 아홉 시가 넘은 시각 그의 위치는 처음으로 모텔 근처에 멈춰 있었습니다. 그곳은 예전에 발견한 영수증에 찍힌 그 모텔과 같은 곳이었습니다. 저는 무릎이 떨렸지만 더는 참을 수 없었습니다. 택시를 잡아탄 채 목적지도 말하지 못하고 휴대폰 지도만 보여주며 기사님께
여기 근처 아무데나 세워주세요.
라고 말했습니다. 택시 창밖의 풍경이 무의미하게 흘러가는 동안 저는 수없이 많은 상상을 했습니다. 저 모텔 안에 지금 누가 있을까? 그 사람의 얼굴은, 목소리는. 도착한 시간은 아홉 시 오십 분. 저는 모텔 앞이 아닌 한 블록 떨어진 골목 모퉁이에 내렸습니다. 모텔 입구는 네온사인 불빛이 반짝이고 있었고 주차장에는 검은색 에스유브이 한 대가 서 있었습니다. 우리 집과 같은 차종. 심장이 두근거리는 걸 넘어서 숨이 턱까지 차올랐습니다. 그리고 마침내 그가 나왔습니다. 헐렁한 셔츠에 운동화, 머리는 약간 흐트러져 있었고 얼굴은 평소보다 훨씬 더 느긋해 보였습니다. 하지만 정말 저를 쓰러지게 만든 건 그와 함께 나온 사람이었습니다. 슬림한 바지에 민소매 블라우스, 굽 낮은 샌들을 신은 여자. 그 실루엣이 너무나도 익숙했습니다. 그녀는 주변을 두리번거리며 마스크를 썼지만 저는 한눈에 알아봤습니다. 그건 제 작은 딸이었습니다. 머릿속이 하얘졌습니다. 내장이 끓어오르는 듯한 고통, 귓가에서 들리는 자신의 심장소리, 피가 얼굴로 솟구치는 느낌, 저는 그대로 무릎이 꺾여 인도 한편에 쭈그려 앉아 버렸습니다. 이해할 수 없었고 믿을 수 없었고 무엇보다 너무 더러웠습니다. 그들은 각자 다른 방향으로 헤어졌고 작은 딸은 골목 끝에서 택시를 잡아탔습니다. 사위는 천천히 걸으며 스마트폰을 꺼내 뭔가를 읽었습니다. 그의 얼굴엔 미소가 떠 있었습니다. 분명히 사랑에 빠진 사람의 얼굴이었습니다. 집으로 돌아와서는 정신이 반쯤 나간 사람처럼 멍하게 앉아 있었습니다. 이건 단순한 외도가 아니었습니다. 이건 가족을 파괴한 배신이었습니다. 그리고 이 사실을 마주할 용기가 제게는 아직 없었습니다. 그날 밤 사위는 평소처럼 문을 열고 들어왔고 환하게 웃으며
장모님, 늦어서 죄송해요. 친구가 오랜만에 보자고 해서요.
라고 말했습니다. 그 말을 듣는 순간 저는 눈물이 났습니다. 슬퍼서가 아니라 인간이 이토록 능청스러울 수 있다는 사실에 절망해서요. 딸은 방에서 책을 읽고 있었고 작은 딸은 출장 때문에 주말에 못 내려온다 고 문자를 보냈습니다. 그 문자를 보는 제 손은 떨리고 있었고 제 입안에서는 알 수 없는 욕이 올라왔습니다. 며칠 후 저는 또 하나의 단서를 발견하게 됩니다. 사위의 서랍에서 우연히 보게 된 봉투 하나. 그 안엔 두 장의 사진이 있었습니다. 하나는 모텔 방 침대 위에 앉아 셀카를 찍은 작은 딸의 사진. 다른 하나는 사위가 작은 딸의 손등에 입을 맞추고 있는 장면이었습니다. 각도를 보아하니 그 사진은 셀카 타이머로 촬영된 듯 했습니다. 그리고 마지막 사진 뒤편에 작게 적힌 메모.
우리 이제 진짜 가족이었으면 좋겠어.
그 말은 저를 파괴했습니다. 지금까지 쌓아온 모든 신뢰, 사랑, 희생, 그 모든 것이 한순간에 무너졌습니다. 이제 남은 건 단 하나. 이 지옥 같은 진실을 마주하는 것. 저는 손을 떨며 그 두 장의 사진을 서랍에 다시 넣었고 방문을 닫으며 한 가지 결심을 했습니다. 이제 이 가짜 가족의 끝을 봐야 할 때였습니다. 그날 이후로 저는 잠을 잘 수 없었습니다. 눈을 감으면 작은 딸의 실루엣이 모텔 입구에 서 있던 장면이 떠올랐고 귀를 막아도 사위가 속삭이던 음란한 통화의 잔향이 귓가를 떠나지 않았습니다. 부엌에 서 있으면 토할 것 같았고 화장실에 들어가면 온몸이 식은땀으로 젖었습니다. 모든 장면이 떠오를 때마다 제 심장은 천길 낭떠러지에 매달린 듯 출렁거렸고 두 손은 떨림을 멈추지 않았습니다. 딸의 뱃속에는 아직 태어나지 않은 아이가 있는데 그 아이의 아버지가 제 작은 딸과 부적절한 관계를 맺고 있다니. 이것이 진짜 현실이 맞을까? 저는 제 손등을 수없이 꼬집으며 확신하려 했습니다. 하지만 시간이 지날수록 오히려 제 안의 분노가 서서히 차올랐습니다. 나는 이 집을 지켜온 어머니고 모든 것을 감싸안은 장모였고 무엇보다 그 아이들의 엄마였습니다. 내가 아무 말도 하지 않으면 이 지옥 같은 진실은 끝내 밝혀지지 않은 채 더 깊은 고통으로 번질 것 같았습니다. 저는 먼저 작은 딸과 단둘이 시간을 가졌습니다. 일부러 주말을 맞춰 그녀를 불렀고 일부러 딸이 외출한 날에 약속을 잡았습니다.
작은 딸은 한결같이 밝은 표정으로 집에 들어왔고 저를 보자
엄마, 갑자기 왜 불렀어? 밥 먹자고?
라며 웃었습니다. 저는 억지로 웃음을 지어 보이며 식사를 준비했고 마주 앉은 그녀의 얼굴을 조심스레 바라봤습니다. 눈빛은 여전했고 손짓도 익숙했습니다. 하지만 그 모든 것이 이제는 가면 같았습니다. 식사 도중 저는 조용히 말을 꺼냈습니다.
너 최근에 누군가 만나는 사람 있니?
작은 딸은 젓가락을 멈추고 저를 바라봤습니다. 그러다 이내 웃으며 말했습니다.
뭐야, 엄마까지 왜 그래? 소개팅이라도 해줘?
그 웃음 속엔 진심이 없었습니다. 저는 그 눈빛을 직시하며 화내며 말했습니다.
제우스 모텔 그 근처 자주 가지?
그녀는 그 순간 젓가락을 떨어뜨렸습니다. 눈동자가 흔들렸고 입술이 마르고 있었습니다. 침묵. 그리고 그 침묵이 모든 걸 말해줬습니다. 저는 더 이상 아무 말도 하지 않았고 그녀도 어떤 변명도 하지 않았습니다. 그렇게 우리는 서로를 바라보며 침묵 속에서 진실을 확인했습니다. 작은 딸은 이내 눈가에 눈물을 맺히며 조용히 말했습니다.
엄마, 나도 처음엔 몰랐어. 그렇게 될 줄 몰랐어. 나도 미쳤던 거야.
저는 차가운 물 한 모금을 삼켰고 손에 쥔 숟가락을 조용히 내려놨습니다.
네가 사람이냐?
작은 딸은 대답하지 않았습니다. 대신 그저 고개를 숙이고 말았습니다.
언니는 너를 얼마나 믿는 줄 아니? 언니 뱃속에 아이 있는 거 알지? 그 아이 너랑 같은 피를 나눈 조카야.
그녀는 울음을 삼키듯 흐느꼈고 저는 그 소리를 듣는 순간 너무나 혼란스러웠습니다. 차라리 화를 내고 소리를 질렀으면 나았을 텐데 그 조용한 흐느낌은 저를 더 무너뜨렸습니다. 그날 이후 저는 사위와도 대면할 결심을 했습니다. 평소처럼 저녁 식사 자리에서 그는 딸 옆에 앉아 조용히 밥을 먹고 있었고 저는 식사를 마친 후 그를 조용히 부엌으로 불렀습니다.
이야기 좀 하지, 박서방.
그는 아무렇지 않게 고개를 끄덕였고 저를 따라 들어왔습니다. 문을 닫고 제가 준비한 사진 두 장을 테이블에 꺼내놓았습니다. 그의 얼굴이 그 순간 경직됐습니다. 입꼬리는 내려앉았고 이마에는 땀이 맺혔습니다. 그 사진은 모텔에서 나오는 그와 작은 딸의 모습, 그리고 셀카 사진. 그는 한참을 아무 말 없이 그것을 바라보다 이내 조용히 고개를 들고 말했습니다.
처음엔 그냥 실수였어요. 우연히 술자석에서 마주쳤고 감정이 엉켰어요.
엉킨 게 아니라 파고들었겠지. 너랑 전현 둘 다.
제가 내뱉은 말에 그가 움찔했습니다. 저는 더 이상 참고 있던 감정을 억누르지 않았고 손에 쥐고 있던 컵을 식탁에 세게 내려쳤습니다.
뱃속에 네 아이가 들어있는데 그렇게 더럽게 감히.
그는 고개를 숙였고 입을 닫았습니다. 저는 더 이상 말하고 싶지 않았습니다.
그는 더 이상 제게 사위도 딸의 남편도 아니었습니다. 그는 그저 가족이라는 가면을 쓴 짐승이었습니다. 그리고 마지막, 저는 큰딸에게 모든 걸 말하기로 결심했습니다. 아니, 말하지 않고는 버틸 수 없었습니다. 가장 사랑했던 딸, 가장 순했던 아이에게 이 지옥을 알려야 했습니다. 그날 이후 저는 완전히 무너졌습니다. 식탁 앞에 앉아 아침밥을 차리려 했지만 손은 젓가락을 들 힘조차 없었고 눈앞의 밥상은 점점 희미해졌습니다. 큰딸은 말을 잃은 채 그저 눈물을 흘렸고 작은 딸은 이틀 후 다시는 돌아오지 않겠다는 말을 남기고 집을 떠났습니다. 한순간에 무너져 내린 가정. 저는 그 잔해 속에서 스스로를 붙잡고 버텨야 했습니다. 그러나 마음 한구석에선 이런 생각이 들었습니다. 혹시 내가 이 모든 비극을 만든 건 아닐까? 처음부터 아이들의 선택을 무조건적으로 믿었고 감싸 안았으며 의심보다는 이해를 먼저 택했던 제가 어쩌면 더 큰 상처를 키운 건 아닐까요? 작은 딸의 외로움을, 큰 딸의 고통을, 사위의 거짓된 웃음을 저는 다 알아차렸을 수도 있었는데 외면했을 뿐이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며칠 후 큰딸은 짐을 싸며 말했습니다.
엄마, 나 애 낳고 혼자 키울게. 아빠 없이 자라는 아이가 불쌍하다고 생각하지 마. 엄마처럼 강한 사람이 되고 싶거든.
그 말에 저는 울음을 삼켰습니다. 강해지겠다고 말하는 아이의 얼굴이 너무 아팠습니다. 그날 밤 저는 딸의 뒷모습을 보며 속으로만 말했습니다.
미안하다. 엄마가 널 지켜주지 못해서.
작은 딸에게는 어떤 말도 전하지 못했습니다. 그녀는 그날 이후 연락을 끊었고 고시원에서 지내고 있다는 소식만 들려왔습니다. 주변 사람들에게 부탁해 간간히 안부만 전해 듣는 상황이지만 그 아이가 어떤 마음으로 하루하루를 버티고 있을지 생각하면 심장이 미어졌습니다. 그 후로 몇 달이 흘렀습니다. 집은 너무 조용해졌고 저는 스스로를 죄로 만든 채 살아가고 있습니다. 하루는 서랍을 정리하다 오래된 사진을 발견했습니다. 남편이 살아있었을 때 내 식구가 한강에서 피크닉을 했던 날, 큰딸은 남편의 어깨 위에서 웃고 있었고 작은 딸은 제 무릎 위에서 아이스크림을 먹고 있었습니다. 그 사진을 바라보며 저는 묻습니다.
도대체 어디서부터 잘못된 걸까? 저 해맑은 웃음들이 어떻게 이 지경이 된 걸까?
답은 없습니다. 그리고 아마도 앞으로도 없을 겁니다. 가끔 작은 딸의 꿈을 꿉니다. 제 앞에서 아무 말 없이 무릎을 꿇고 있는 모습. 그리고 제가 손을 뻗자 그녀는 제 손을 뿌리치고 눈물 흘리며 돌아서는 장면. 땀에 젖어 깨어나면 저는 한동안 침대 옆에서 멍하니 앉아 있습니다. 딸이 그토록 원망했던 건 사위가 아니라 어쩌면 저였던 것 같았습니다. 한 번도 제대로 그녀의 이야기를 들어준 적 없었으니까요. 사위는 그 일 이후 완전히 사라졌습니다. 어디서 무엇을 하고 있는지, 누구와 함께 있는지 아무도 모릅니다. 가족관계증명서에서 이름을 지웠고 그가 남긴 흔적은 집안 어디에서도 찾아볼 수 없게 치웠습니다. 그럼에도 이상하게 거실 소파에 앉으면 그 특유의 향수 냄새가 환청처럼 느껴집니다.
지워지지 않는 악몽 같습니다. 어느 날 우연히 엘리베이터 앞에서 한 이웃이 저를 붙잡고 말했습니다.
따님들 요즘 안 보이네요. 손주도 곧 태어난다더니 축하해요.
그 말을 듣는 순간 저는 입꼬리를 올리며 말했습니다.
네, 곧 태어나요. 감사합니다.
하지만 엘리베이터 문이 닫히고 혼자 남겨진 그 공간에서 저는 그만 무너지고 말았습니다. 손으로 입을 틀어막은 채 엉엉 소리내 울었습니다. 축하해요라는 말이 이토록 칼처럼 아픈 말일 줄은 몰랐습니다. 아이에게 언젠가 진실을 말해야 할까요? 내 아버지는 너의 이모와 사랑을 나눴던 사람이라고? 그때마다 저는 스스로에게 되묻습니다. 이 상처가 대물림되어선 안 된다고. 누군가는 이 비극을 끊어야 한다고. 그리고 그 누군가는 바로 저여야 한다고. 그래서 오늘 이 사연을 남깁니다. 이름 없이, 얼굴 없이, 상처만 가득한 이 이야기를 세상 어딘가에 흘려보냅니다. 누군가 보게 된다면 그 사람이 혹시 내 딸일지도 모르니까요. 혹은 같은 상처를 안고 사는 누군가에게 작은 위로라도 될 수 있다면. 마지막으로 하고 싶은 말은 단 하나입니다.
사랑하는 것과 지키는 건 다릅니다. 저는 지키지 못했기에 이제는 두고두고 사랑만 하렵니다.
그게 제가 할 수 있는 남은 삶의 전부입니다.